자, 반갑습니다. 엑스입니다. 자, 오늘 스토리지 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토리지는 사람들이 자기 컴퓨터에 남은 공간을 대여를 해주고 그것을 다른 사람이 사용하게 하는 시스템인데요. 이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암호화폐가 스토리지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오늘 스토리지 코인을 분석하면서 세 가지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알트코인이 하락하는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현재의 위치와 분석을 쉽게 설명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단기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알트코인 하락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요. 주된 원인으로는 미국의 새로운 관세 정책이 지목이 되고 있는데요. 달러화 가치가 상승을 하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상대적으로 하락을 하게 되는데요. 또한 시장의 불안감이 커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레버리지 포지션을 정리하는데 이로 인해서 육십 달러 포지션이 청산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하락이 단기적인 조정이 있다라고 보면서 무역전쟁이 장기화될 경우에 추가적인 하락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고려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종전에 대한 회담이 역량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보유자가 지금 감소를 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코인판의 자금이 줄어들면서 알트코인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것도 사실이고요. 비트코인 매수의 압력의 감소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제 생각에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한번 차트 보시면요. 스토리지의 하락하는 추세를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한 상태이지만요. 앞서 있던 이 저항대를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 한번 차트를 보시면요. 과거에도 그 저항을 뚫지 못하고 돌파를 했을 때는 그 가격을 정확하게 지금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만들었고요. 현재 그 저항선을 뚫려고 하지만요. 윗꼬리가 달리면서 쉽게 뚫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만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앞전에 있던 매물대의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간 봉으로 보면요. 제가 표시한 영 점 삼이팔오 원 이 가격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들어오신 물량은 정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다시 한 번 더 돌파를 할 때 그때 재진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뭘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에이아이 시대로 성장하는 지금 에이아이와 스토리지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로 에이아이의 성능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에이아이와 웹쓰리 결합으로 스토리지 생태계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스토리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추가적인 실시간 대응 정보와 정확한 정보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번호 공일공 사육팔일 팔사이오로 문자 오 번 보내주시면 제가 그 정보 받아볼 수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전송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X였습니다. 우리는 투자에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장기 상승 종목을 찾아야 됩니다. 하지만 그런 종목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기도 하고 큰 목돈이 필요하죠. 그렇다면 작은 돈으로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장은 어디일까요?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수백 수천 개의 밈코인 중에서 제가 열세 개를 선별을 했는데요. 그 중에 단 세 개라도 대박이 터지지 않을까요? 만약에 그 코인 중 하나가 백 배, 천 배 상승한다면 이 기회를 놓치는 게 오히려 비합리적인 선택이 아닐까요? 아직도 망설이고 계시나요? 이 와중에 다른 사람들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황금의 열쇠를 잡을 것인가 놓칠 것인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X였습니다.